네, 남녀가 첫 성관계 시 피임을 얼마나 신경 쓰느냐 이것도 나와 있는데요.
첫 성관계 때에 이제 피임을 하는 거죠. 사실 이게 참 중요한 거거든요. 또 첫 성관계 때는 서로가 준비되지 않고 충동적으로 한다든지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니까 사실 임신이 될 가능성도 훨씬 높고요. 이때의 피임 유무에 피임을 한 사람이 남자 24.4%, 여성은 27.7%, 4분의 1밖에 안 돼요.
너도 그럴 수가 있지? <laughs>
다행히 나는 당시에는 뭐 주기적으로 봤을 때 나는 비가임기 상태야 라고 해서 남자는 콘돔 안 써도 돼 라고 주장해서 한 녀석이 10.2%, 여성은 15.7%죠. 아예 피임을 안 했다라고 하는 사람이 남자가 56.3%, 여성은 49.4%, 절반이 넘어요. 절반이. 첫 성관계인데도 내가 어쨌는지 기억이 안 난다. 나 참. 참나.
막 살아. <laughs> 진짜.
그럼 이게 그 피임 안에 흔히들 이제 서투른 커플들이 많이 하는 게 질외 사정을 하게 되는데,
그건 절대 피임법에 들어가면 안 돼, 진짜. 제가 늘 진짜 말도 안 돼. 비가임기 이것도 절대 믿으면 안 돼. 이거는 아예 사전에서 빠져야 돼. 저 왜 아직도 이거를
여기서 피임 유무는 콘돔을 의미하는 겁니다. 소위 비가임기라고 표현을 해서 그렇지 주기를 두고 하는 성행위를 말하는 거거든요. 이것도 뭐 교과서에는 실려 있어요. 실려 있지만 만약에 이걸 피임으로 인정을 했다면 피임 유무에 들어갔죠. 그래서 이 피임은 콘돔만 인정이 된 겁니다.
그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사실은 좀 학술적으로 돼 있어서 해석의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.
그렇죠.
이 비가임기로 피임을 하겠네 말겠네. 하여튼 이거는 생각도 하면 안 돼. 진짜 이건 진짜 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돼.
작가님 저기 소금 좀 가져올게요.
<laughs>
특히 그 질외 사정 같은 경우는 처음은 돼요. 나도 부담스럽고 상대도 부담스럽고. 근데 그게 시간이 좀 흐르면서 남자는 어떻게든 질내에 오래 머물러 있고 싶어요. 그러니까 사정이 되기 직전까지 계속 있으려고 그러죠. 질외로 사정하기 위해서 빼는 과정 중에 사정이 좀 일부 되는. 근데 사정액이 여러 번 나오잖아요. 그 중에서 정액이 있는 부분은 골고루 있는 게 아니고 정액은 앞부분에 주로 있어요. 그 첫 사정이 일부가 들어가도 정자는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.
그리고 애인 또는 성 파트너와 성관계 시 콘돔을 사용하고 있는가?
전체로 따지면은 한 15% 정도밖에 안 돼요. 익숙해지면 난 준비를 더 하지 싶은데 오히려 더 안 하는 분위기예요.
그러니까요.
그래 첫 성관계는 그래도 25% 정도는 되는데 규칙적인 성 파트너입니다. 어쩌다가 일회성이 아니고요. 항상 나는 콘돔을 쓴다. 남자 14.3%, 여자 17.7%, 때때로 쓴다 29.5%, 31.6%, 한 30% 정도 되죠. 거의 안 하든지 절대 안 하든지 이 두 경우가 남자 56.2%, 여성 50.6% 비슷해요.
사실은 이 거의 안함이란 것도 굉장히 애매한 기준이네요.
그러니까. 안 하면 안 하지. 거의 안 하는 것도 뭐야.
근데 이제 아마 답을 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선택지를 넣어둬야 답이 되죠. 다 하든지 안 하든지를 하지는 않을 거니까 아마 이런 선택지를 뒀는데 답을 했고, 이 말뜻은 사실은 좀 더 리얼하게 이 사람들이 제대로 피임을 안 하고 있구나, 콘돔을 쓰지 않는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죠.
거의 안 한다는 사람들은 임신이 되길 바라는 건가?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. <laughs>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.
아마 가는 거 아닐까요?
아니요, 그게 아니고 남성들은 기본적으로 콘돔 쓰는 걸 싫어합니다.
왜요? 좋은 점이 많은데?
소위 이제 직접 접촉을 함으로써 느끼는 그 감각이 낫다고 느껴요. 그러니까 뭔가가 하나 더 씌워짐으로써 그 감각이 좀 더 분명하게 전달되지 않는 거를 싫어하는 거죠. 그래서 자꾸 콘돔을 안 쓰려 하는 경향이 있어요.
저도 저기 유튜브에서 이제 콘돔을 쓰면 사정이 잘 안 되고 지루가 된다는 사람들의 얘기를 다룬 걸 봤는데 자꾸 콘돔을 쓰면 사정을 못 한다는 그 강박관념이 머리에 있으면 쓰는 순간 발기가 죽거나 사정이 안 되는 그런 정신적인 요인도 있다고.
네.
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. 예를 들어 빈도를 따진다고 한다면 그거는 좀 얼마 많지 않고요. 근데 젊은 사람이 사실은 콘돔을 써서 사정이 안 된다 하는 일들은 거의 없어요. 왜 요즘 들어와서 그런 일들이 있느냐? 다 포르노그래피 때문이에요. 포르노그래피에 워낙 내가 성적으로 흥분되어야 될 수준이 이만큼 높은 거예요. 근데 리얼 섹스에서 사실 그거를 커버링이 안 되죠. 그런데다가 콘돔까지 썼으니 더 안 되는 거죠, 말하자면. 그런 이유지. 그런 사람들은 포르노그래피 끊고 자유행위 하지 않고 직접 성행위만 하는 걸로 간다면은 짧은 시간 내에 돌아옵니다.
여자친구들끼리 농담으로도. 아니, 남자들 사이즈 엄청 고민하는데 하나라도 더 씌우면 두께가 더 커지니까 <laughs> 왜 콘돔 안 써? 조금이라도 커지면 좋잖아 이러면서 저희끼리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.
예.
네. 애인과 성관계에서 피임과 성병에 대해 얼마나 신경 쓰고 알고 있는지.
구체적으로 피임에 대한 당신이 염려하는 정도는 어떠느냐, 또는 성병에 대해서는 당신이 알고 이러이러한 준비하는 것은 무엇이냐, 뭐 이런 류의 관련 자료는 없습니다. 없기는 한데 지금 여기서 성관계 때에 피임을 하느냐 콘돔을 쓰느냐를 물어봤을 때 나오는 데이터들을 보면 거의 무지하다고 난 느끼진 않거든요. 지금 미국이나 뭐 유럽 쪽 성지식에 대한 동일한 설문을 가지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결코 뒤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교육은 제대로 받고 있다는 거죠. 알고는 있는데 내 실생활에 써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안 되는 거죠. 피임은 당장 드러나는 문제니까 콘돔을 쓰는 것 같아요. 그 성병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이 없다는 거죠. 그거를 반증하는 내용이 뭔가 하면은 지금까지 절대로 나는 콘돔을 쓰지 않는다라고 답한 게 남자가 20.5%, 여자가 25.3%라는 거죠. 그 남자는 예를 들어 뭐 자기 고집으로 뭐 니야 어쩌든 나는 안 한다 뭐 가능해요. 근데 여성이 안 쓴다는 거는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인데 왜 이 사람들은 절대 안 한다고 그럴까? 피임약을 먹는 거죠. 피임약을 먹으니까 자기는 뭐 콘돔 안 써도 걱정 없다는 얘기인데 이제 피임밖에 없나요? 방어적인 성관계라는 거는 성병, 성전파성 감염 그런 것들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다는 얘기죠.
성병.
이런 거는 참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그런 거를 정말 자기 지식화해서 실생활에 써야 된다. 그럴 때 우리 소위 과거 세대들이 얼마든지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진짜 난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건데, 너무 그런 거는 알고 있는 지식을 쓰지도 못하고 그냥 사실 괜찮기가 좀 힘들죠.
음주 후에 하는 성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.
음주하고 난 뒤의 성행동 자체를 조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, 사실은. 대신 이제 음주와 성행동의 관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성행동이 어느 만큼 있느냐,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사들이 있습니다. 음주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초등학교도 술 먹을 수 있고 중학교도 먹을 수 있고 고등학교 이런 애들이 첫 성경험의 나이가 훨씬 어려요. 자꾸 어른 같아지고 싶어 하는 거죠. 첫 성경험이 낮아지고 첫 성경험이 빠를수록 위험한 성행동이 잘 나타납니다. 콘돔을 안 끼려 한다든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자꾸 하려 한다든지 뭐 등등 그런 것들이죠. 뭔가 첫 경험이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남성이든 여성이든 다 있어요. 하자라고 말을 꺼내는 것도 서로가 좀 입장이 곤란하고 술의 힘을 빌려서 적당히 넘어가고자 하는 의도가 좀 있지 않겠나. 술을 먹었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막 상대를 끌어서 강압적으로 성관계를 할 것이다. 그거는 예를 들어 뭐 마시면은 막 끝까지 가는 사람이라든지 뭐 좀 그런 사람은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겠죠. 성폭력에 노출될 가능성은 있어요. 성관계 중에 성폭력에 노출되는 것이 남성이 한 10% 정도, 여성이 20% 정도 된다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. 청소년기에 성폭력을 당한 게 한 38.4%쯤 되는데 강간 시도가 14.4%, 강간 피해를 입은 게 11.4%, 알코올에 의한 것이 가능성이 높다는 조언을 같이 그 논문에는 달아놔져 있습니다. 원래 알코올이 대뇌의 그 역할을 띄우는 게 아니고 억제를 합니다. 우리는 좀 뭐라 그럴까, 술 마시고 나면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<laughs> 무드가 elation 되는 경향이 있는데, 그러니까 내 이성을 억제를 함으로써 함부로 아무거나 막 하고자 하는 그런 의사가 생기는 거죠. 또 발기력을 떨어뜨립니다. 알코올이 기본적으로.
피임 성병 전파 외에 대학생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위험한 성행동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내가 한 파트너와 사귀고 있는 중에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가지는 거죠. 남자가 28.8%, 여성도 22.2%. 그래, 그러면 도대체 누구하고 하는데, 남자는 45.9%, 여자는 61.1%가 알던 사람과 2차 성행동을 하는 거죠. 혹은 채팅이나 부킹이나 소위 말하면 뭐 그런 상황에서 성관계를 하는 게 또 45.3%, 50.0%. 업소 종사자, 남자는 27.1%, 여성은 1.1%. 2차 성경험을 할 때 방어적인 성행동을 하나 그러면 이라는 질문을 던진 겁니다. 항상 쓰는 사람 경우는 21.7%, 5명 중에 4명이 콘돔을 안 쓴다는 거예요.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.
때때로 쓴다 32.2%, 34.8%. 전혀 안 쓴다 46.1%, 43.5%. 그 절반은 아예 안 쓰고 때때로도 마찬가지예요.
그렇죠. 안 한단 말이죠.
이게 안 하는 거예요. 거의 80% 가까운 사람들이 안 하는 거죠. 그럼 그래가지고 누구한테 옮깁니까? 내 현재 파트너한테 옮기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상대를 배려를 안 하는 거예요, 기본적으로.
교수님 표정을 보니까 총 한 자루 지어드려야 될 것 같은.
아, 나는 총 같은 거 안 써.
총을 왜?
나는 메스를 쓰지.
<laughs>
열의에 찬 표정으로 하시는 줄 알고 되게 제안 드려봤습니다.
야, 너네 하고 싶은 사람 얼마든지 해. 어른들은 신경 안 써. 이 사람 너무 많이 웃는다.
아니, 재밌어가지고 저
약간 좀 오버 좀 해봤는데, 와, 저리 웃고 이러면은 다음에 내 김PD 얼굴 보겠다네.
이런 거 좋아해가지고.
아, 이런 코드시구나, 김
아, 나 참.
네, 저 이런 거 좋아해요.
PD님은.